떨어지잖아, 신기하게도. 이게 fallopian, fallopian. <laughs> 자, 오케이. 나팔관 아래로 내려가서는, 어? 그리고 자궁에 이릅니다. 이 말입니다. Towards the uterus. And after further 정도지요. 더 세포 분열을 한 이후에, 더 세포 분열을 한 이후에, 더 세포 분열을 한 이후에 a group of cells예요. 덩어리입니다. 이게 그룹, 그룹인데 그게 세포들로 됐으니까 결국 세포 덩어리예요. 한 세포 덩어리가, 세포 덩어리 하나가 형성됩니다. Outside, 바깥에. 즉 무슨 바깥이냐면 내부 세포 덩어리 바깥에. 자, 분석 다 됐지? 어, 지연아 됐나?
잠시만요.
어.
좀 하죠.
음. 자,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가은아.
어, 내부 세포 덩어리는 결국 될 것입니다.
음. 음.
한 태아가.
그렇죠.
그리고 외부 세포 덩어리는
아하.
그 형성됩니다.
어, 수동태다. 다시.
아, 내부 세포, 세포 덩어리는 지금까지 형성되어 왔습니다.
아닌데, is formed인데. 어.
아, 내부 세포 덩어리를 형성, 외부 세포 덩어리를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공했습니다. 그 보호 그리고 영양분을
어디에다가?
한 내부의 세포 덩어리에다가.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그 바깥 세포 덩어리는 될 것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태반, 태반 그리고 양막낭.
그렇죠. 양막낭이 됩니다. 이 말이지.
네.
자, 이거 잘 보자. 어, 지연아 혹시 질문 있으면 하세요. 여기 보면 수동태 뒤에 to 나오지. 이것도, 이거 부사야, 부사. 따라서 연속 동작이에요. 자, 여기 보면 the inner group이죠. 내부 세포 덩어리는 will, 분명입니다. 이게 will이 습성이라는 습성도 돼, 습성도. 그러니까 하기 마련이다요. 하기 마련이다. 그렇게 된다 같으면 will이 필요가 없지요. 맞지? 그렇게 된다. 자연법칙적으로 반드시 그렇게 된다 같으면 will이 필요가 없지요. 맞죠? 요 will은 내부 세포 덩어리는 그렇게 되기 마련이다 정도도 됩니다, 이게. 오케이. 왜? 분명히 진짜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will이 분명이잖아, 분명히. 그러니까 내부 세포, 내부 세포 덩어리는 결국에는 태아가 됩니다.
태아가 되기 마련입니다. 태아가 됩니다. 그리고 외부 세포 덩어리는 오케이, is formed죠. 외부 세포 덩어리를 형성한답니다. 외부 세포 덩어리가 사실은 형성시킨 거예요. 어떤 어떤 외부의 힘이. 그래서 이 외부 세포 덩어리는입니다. 제공하게 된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걸 자, 외부 세포 덩어리를 형성하여 그 외부 세포 덩어리는 어, 보호와 영양분을 내부 세포 덩어리에게 제공하고 그리고 또 그죠? 병렬 구조죠? 또 뭐야? 뭐가 된다고? Placenta and 이거 된다. 아까 머리 placenta 뭐죠? 태반이죠, 태반. 태반과 양막낭이 됩니다. 그런 거죠. 지연아, 됐지?
음,
자, 됐나요? 음. 자, 준필아, 이거 다 됐지? 음.
예.
자, 이거 병렬 구조입니다. And will. 주어가 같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어를 다시 떠올려야 돼. 외부 세포 덩어리. 음? 외부 세포 덩어리를 형성한대요. 근데 그 외부 세포 덩어리는 외부 세포 덩어리를 형성한, 즉 우리말로 하면 외부 세포 덩어리가 형성되어지요. 이 경우는 맞지? 그래도 여러분 당분간은 계속 원칙적으로 하세요. 음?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가 되고 난 뒤에는 여러분의 언어를 고쳐도 돼. 그러나 지금은 지금은 여러분 훈련이 많이 필요한 때입니다. 제가 보기에. 그래서 개념대로 하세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외부 세포 덩어리를 누군가 형성시켰다 뜻입니다. 알겠지? 그리고 나서 그 외부 세포 덩어리를 한 거예요. 뭐 한다? 제공하다예요. 그러면 외부 세포 덩어리를 형성하여 외부 그 외부 세포 덩어리는 보호와 영양분을 내부 세포 덩어리에게 주고 그 다음에 이 태반과 양막낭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차례대로 말했잖아 지금. 맞지? 음. 자, 정리 다 됐으면 넘어갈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준필아.
쌤, 근데요.
응, 응.
아니, 해석을요.
응.
여기까지만 하고요.
응.
뭐, 아, 여기 넘어갔거든요.
어, 어.
어떻게 해요?
뭐를? 어, 그냥 아는 대로 해.
이거 해. 아니, 그니까요.
어.
해석을요. 저기까지만 하고요.
어.
and 요 앞인가? 저까지만 하고요.
응.
뛰어넘고요.
응.
끝나고 더, 더 붙다 그냥 해석을 했거든요.
어, 어. 아, 그랬나?
네.
음, 그러면 어, 지금 하지 말고 그렇게 할까?
마지막 문장 할게요.
마지막 문장 요거.
이거 할게요.
음, 이렇게 지연아 한번 해볼래?
어,
선생님 껌, 껌 좀 뱉고 올게.
쌤, this point가요.
어,
음.
이거 이거.
그게
To this point.
미분화세포가 어디서 나온 거야?
네, 그러니까 to this point.
이 지점까지.
미분화세포가 미분화세포인 거야.
아, 이 지점까지.
음.
미분화세포가 mass야?
아니, 새로운, 새로운 덩어리인데?
세포 아니야? 새로운 세포 아니야?
새로운 덩어리.
근데 왜 미분화세포라 해놨지?
잠깐 제가
아, 새로운 덩어리 여기 있었구나.
어, 새로운 덩어리는
어, mass 새로운 덩어리구나. 여기 안 적어놨네. 새로운 덩어리는 불림, 이것, 이것도 수동태 아니야?
수동태죠.
수동태를 부릅니다.
음.
불, 불, 수동태를 부릅니다. <laughs> 새로운 덩어리를 부릅니다.
수동, 어.
아, 해요?
아, 계속해, 계속해.
부릅니다. 미분화 세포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음, 음,
그리고 이것은? 이것은 심어줍니다.
음. 그렇죠.
내벽,
Itself.
내, 내벽? 내벽이라 적어놨는데. itself가 뭐지? 저거 저거 아니 문장을 보세요, 문장.
목적어래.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뭐야? is, is 그거 스스로?
목적어죠.
네.
재귀대명사. 주어의 목적어입니다. 자기 자신을이에요. 이 세포는 자기 자신을 심습니다.
자기, 자기 자신을 심습니다.
음, 어디 안에다가?
어, 내벽에?
내벽 안에다가.
내벽 안에, 즉, 자궁에.
무슨 내벽? 자궁 내벽 안에다가.
네.
오케이.
그리고 이것은
음.
또한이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앞에서 또 불린대가지고.
또한이 없네요.
그러면 이것은 불립니다.
이것을 부릅니다.
어, 이것을 부릅니다.
뭐라고?
자궁 내막이라고.
그렇지. Endometrium, 자궁 내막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제공합니다.
그렇죠.
영양분을 미분화 세포에게.
어, 어디에다가? 그렇지. 박수, 박수, 박수. 오, 예, 예. 야, 지연이 실력 많이 늘었네. 어?
아,
야, 너거, 너거 봐봐. 지연이 처음 발표할 때하고 다르지?
네.
분명히 느끼잖아. 분명히 느껴, 분명히 느껴. 내 말 맞지? 마지막, 자, 마지막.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자. 잉? 자.
그 전체적인 그 전체적인 과정은 이 지점까지 요구합니다.
어.
칠 일에서 구 일까지.
오케이. 자, 이게 require가, 이게 이 과정이 요구하다지요. 이 과정이 필요하답니다. 필수적으로. require는 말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뜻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전체 과정은 이 지점까지, to this point. 자, 요까지, 요까지. 이 지점까지는 필요로 합니다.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있어야 된다. 뭐가? 칠 일에서 구 일 정도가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이에요. require가 무슨 뜻이라고 해요?
칠 일.
반드시 필요하다 뜻이에요. 반드시 필요하다. 요구하다도 되고, 물론. 반드시 필요하다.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있어야 된다. 알겠지? 있어야 된다. 라는 뜻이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